한국 여자를 못 만났던 이유는요. 한국 분들은 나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너무 긴장해서 내가 지금 떨린다. 잠깐만. 아, 잠깐만.
울지 마.
아, 예, 아니야. 내 감정을 주체를 못해가지고. 아, 완전. 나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사는 양다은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32살이고요. 제 직업은 지금 응급실 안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별명은 뭐 늘 약간 이종격투기 선수죠. 세미슐츠나 못생김의 대명가들 그런 쪽으로 많이 받았죠. 제일 심하게 받았던 게 오지현? 아, 내 웃는 모습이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요리로 상대방한테 호감을 많이 사긴 했습니다. 큰 매력이지 않나. 제 이상형은 한국 여성스럽지 않은 외국인스러운 깨어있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제 이상형입니다. 성격은 직설적이며 골반이 크고 glamorous한 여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설현의 그 모습이 보였으면 좋겠고요. 아, 그걸 만약에 하게 되면 저 정말 다 이루었다? 과거 연애는 3년 동안 만난 스페인 여자친구가 있었고 결혼 생각까지 했었는데 끝이 안 좋았던 것 같고요. 헤어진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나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대상포진을 걸렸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만났던 여성들은 진짜 확실하게 얘기하면 <laughs> 지금 성에 대해서는 너무 자유롭고요. 그리고 자기 표현을 잘 할 줄 아는 여성이고 한국 여성분들은 그런 게 좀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몸매로 얘기하면은 확실히 외국 분들이 가슴 쪽이나 골반 쪽이 넓은 게 사실이니까, 근데 그에 비해 한국인 분들은 네, <laughs> 손짓으로 얘기하시면 약하고 위에 상체가 받쳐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날 렌탈 친구분은 외국인 몸매를 가지고 있는 한국인 여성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laughs> 행복사여버리.
오늘은 뭐지? 그 뭐라고 하죠? 알렉스 같은 그런 그거 하는 남자를 뭐라고 하죠? 그러니까 약간 로맨틱한 일단 요리고요. 저의 큰 장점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31살 함다빈이고요. 저는 확실하게 말할 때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이라서 제가 딱이지 않을까요? 유고걸처럼. <laughs> 미국인 마인드 저도 갖고 있어서 뭐 no problem.
이번 영상으로 제 모습을 보게 되면은 어떤 점이 문제인지 잘 고쳐나가면서 한국 여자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그거 진짜 99%요? 너무 잘 맞아서 솔직히 소름 돋기도 했고.
저와 데이트를 하시겠어요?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셔요, 진짜. 네네, 같이 가요.
어떤 거 사야 돼요?
혹시 뭐 원하는 거 있어요?
아, 양식 좋아요.
뭘 원하시는지 제가 여쭤봐요. 양식 좋아해요?
네.
그러면은 스테이크류? 그 시장을 통해서 그 여성분의 적극적인 모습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버튼을 눌렀으니까 우리 반말해볼까?
네. 아, 좋아.
넌 몇 살이니?
그래서 나 <laughs> 32살.
아, 다은 오빠네.
잠깐.
난 31살이야.
<laughs> 너무 좋다. 일단 그래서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가네요.
좋다.
그래서 너무 놀랬죠. 아, 너무 좋아.
여기 망원시장 중간에 진짜 유명한 닭강정이 있거든? 약간 내가 기다리다가 배고파가지고 약간 에피타이저로 먹어도 될까?
닭강정? 좋아. 목마르진 않아 지금. 너무 해서 목.
목마른데 일단 먹고 생각하자.
오케이. 좋아.
약간 현기증 날 것 같아.
일단 가. 진짜 많이 배고프구나 너 지금.
<laughs> 저희 컵으로 하나만 주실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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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갈게요. 와, 너무 덥다.
그래서 너무 더워서.
와, 너무 습하다. 여기 동남아 같다.
그러니까
약간 우리 방콕 스타일로 놀아도 되겠다. 어때?
저도 나름 여러 사람 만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운이 안 좋았던 건지 너무 감사해. 나는 저거 괜찮을 것 같아.
성아, 구경해보자.
이게 딸기 스파클링 이런 것도 괜찮거든?
귀엽다.
어.
먹자.
그래. 그래서 그럼 스파클링. 저희 딸기 스파클링 네, 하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빨리 벗어나야겠다. 너무 덥다, 진짜.
그러니까 너무 덥다.
스테이크입니다.
오, 딱 좋아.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연어 이거 사려고 하는데 이거 하나 할게요. 네. 네, 그거 하나.
이런 건 꼭 먹어봐야 되거든.
네네네네.
장유유서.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그럼 네가 해줬으니까 이번엔 내 차례.
짱이다. 야채.
야채.
뭐 사야 돼, 야채. 나 몰라가지고.
야채, 나 저거 살고 싶어. 그래서 뭔가 너를 위한 1인 셰프라 할까?
약간 오늘 약간 셰프 투어 같아. <laughs> 아, 예, 좋아.
<laughs>
사장님, 여기 알배추 하나랑요.
네.
파스타에 무슨 버섯 넣어야 돼?
나는 구워서 총알 새송이 좋고 이거 느타리도 좋아해.
새송이? 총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이거 두 개 살게.
그래, 그래.
응.
진짜 요리 잘하는구나.
사장님이 너무 적극적.
한 땀 한 땀 해주시는데? 오마카세집 뭔지 알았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 샀나?
다 샀어. 다 봐가지고 이제 난 차가 준비돼 있거든.
이제 어떻게 가야 돼?
그래서 그렇게 가면 될 것 같고.
걸어가는 줄 알았어.
안 돼. 내가 용납 못 해.
아, 진짜?
이런 여자친구 못 건다면 내가
아, 정말. 업어주고?
업어주기라도. <laughs>
어머, 다리 분질러지는 거 아니야?
아,
<laughs>
감동받았어요. 약간 저를 하나하나 생각해주고 배려해주는 모습에 오, 되게 젠틀하시다.
이렇게 오랜만에 긴장한 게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서.
아, 진짜?
아, 네, 지금. 나는 원래 이렇게 그런 말도 자주 하거든.
어떤 말?
그 예쁘다고 하는 말도 이렇게 자주 해줘. 그래서 내가 지금 너가 너무 예뻐서 쳐다보기가 너무 힘든 거야.
아, 그럼 여기다 벽 설치할까?
아, 아니야, 안 돼. 더 안 될 것 같아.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멈추면 이제 보긴 하는데.
아.
그래서
응. 괜찮아, 괜찮아.
진정이 안 된다. 지금, 나 지금 심장박동수 재면은 한 200 가까이 나올 것 같아.
침착해. 어이구, 어이구, 그럼 죽지. <laughs> 그럼 죽어야 돼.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유, 무슨 소리야. 그럼 내일은 또 일하러 가는 거야?
아니야, 야, 이거 생각해서 거의 한 4일 휴가를 내놨어.
응. 4일까지 뺀 이유는? 아, 추후 데이트를 위해서?
추후, 어?
<laughs> 아니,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그거 가능한 거야?
아이, 뭐, 봐서.
<laughs> 가능하면은 내가 더 쓴다.
<laughs> 응.
연차 이런 거 더 쓴다.
오. <laughs> 우와, 예쁘다.
우와, 너무 좋은데?
우와.
이제 제가 만약에 재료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은 좀 제가 많이 실망할 것 같은 느낌? 그런 걸 알아보기 위해서 쿠킹 스튜디오에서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일단 그러면은 야채만 이거만 좀 씻어주고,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 어, 씻을까? 배추? 이거 다 하나하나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겉에만 그냥 속에 물 들어갈 정도만 해줘.
아. 이렇게 해놓을게. 많이 덥구나.
더운 게 아니고 너무 <laughs> 긴장 계속 해나, 너무 긴장 계속 하나 봐.
긴장했어? 괜찮아. 요리 경연대회 아니니까 잘할 필요 없어.
아닌데도 약간, 그래서 약간 너무 적극적이고 혼자 쓸쓸하지 않게 옆에서 계속 센스 있게 하나씩 갖다 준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빠 타는 거 같은데?
안 타! 딱 좋아!
노릇노릇해지면 되는 거야?
오, 셰프 같은데. <laughs> 10점 만점에 만점이죠, 진짜. 10점 만점에 만점이죠. 진짜 지금 봐도 내가 지금 이게 맞나? 라고 생각할 정도니까.
그냥 티키타카가 잘 맞았어요.
많이 먹긴 좀 하니까 너 입이 좀 작으니까
어? 나 입 커. 어.
하나씩 이렇게 올려놓을게.
아, 이러고서 그냥 한입 컷이야?
이렇게 맛있어?
간 딱 맞아.
딱 맞아? 그래서
응. 너무 맛있는데?
너 <laughs>
아니, 진짜 맛있다. 나 맛없으면 아예 안 먹어.
아, 그래?
응.
나 이제야 좀 여유를 찾는 것 같아. 내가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여기 힐링하는 것 같아.
진짜?
이렇게 약간 막 지금 뿌듯함을 느껴.
여기서?
아니, 오빠가 이상형이 설현이라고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 진짜 솔직하게 힙라인이 너무 예쁘셨어요. 아, 저 잠깐만 직관 좀 할게요.
아, 약간 그거 <laughs> 아니, 오빠 표정 관리 안 할래?
직관 좀 할게요.
<laughs> 표정 관리 안 할래?
허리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그 욕심 부려도 될 만한 그거였다. 그 사이에도 짧게 많이 봤네요. 그래서.
뭐 다시 또 여기까지 왔어!
아, 예, 너무 저 제발
또 해야 되잖아!
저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미안해. 나 이거 버튼 안 할래.
못나 보였네. <laughs>
아니, 사실 너무 민망해가지고 그냥 장난 삼아서 이렇게 넘어가고 싶었는데 한 번 더 보려고 이렇게 앞에서 방청객처럼 오니까 너무 창피해가지고 조금 민망해가지고 제가 누른 것 같아요.
너무 지금 계속, 그러니까 저 지금 땀도 계속 나는 이유 중 하나가 너무 행복해서 진짜 심장 진짜 계속 뛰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은 이상형인데 내가 얼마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 사람 만나려면 내가 그만큼 노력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하는 그 지금 그런 완전 그런 감정이에요. 너무 너무 예쁘세요. <laughs>
오빠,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내가 버튼을 눌렀던 이유는 내가 설현을 그냥 장난식으로 한 건데 부담스럽게 다시 또 나와가지고 또 하는 게 약간 민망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 내가 너무
아니야.
내가 좀 투머치했어, 그런 마음으로.
아니야, 아니야. 그랬어요.
내가 낯간지러운 걸 못해.
<laughs> 근데 성격은 그런 성격이 아니어 보이는데?
미안해. 나 약간 그런 거 있어. 공공장소 예를 들어서 오빠는 뭐 백화점이나 어디 뭐 카페 갔어. 그러면 막 애정행각 많이 해?
눈치 보면서는 하지.
나 눈치도 안 보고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이라 그래. 약간 나는 거의 별로 안 좋아해.
어디까지? 딱 손까지만 가능한 거네, 그러면.
손 정도?
팔짱은 안 된다.
상상하지 마.
생각은 할 수 있지.
그래.
생각은 할 수 있지.
생각은 자유니까.
이해해준 여성들은 많다. 그래서 인식이 그렇게 약간 좋은 쪽으로 바뀌고 있는데 나쁜 점은 방금도 이런 쪽으로 바뀌는 거죠.
오, 벌써 완성됐어.
벌써 완성됐어.
와, 잘 먹겠습니다.
와, 네.
오, 고생했어, 진짜.
아, 기다려줘서 너무 고맙지.
아유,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같이 올려 먹으라고.
한번 먹어볼게.
뱃살이 너 진짜 복스럽게 잘 먹는다. 그래서 나 지금 보는 것만으로도 지금 약간 배불러지는 기분이야.
고소네, 고소워.
그래서 아유, 따라주신 거야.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으니까 제가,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셰프님께서.
야, 야, 첫 잔은 원샷? 첫 잔은 원샷이, 그치?
아, 따랐네, 원샷. 너무 맛있는데?
다빈이는 약간 남자 친구를 많이 만나봤었는데 약간 너도 단호한 성격인 거야?
응, 응. 아닌 건 아니라고 하고. 반대로 요리 잘해서 인기 많을 것 같은데? <laughs>
나도. 그렇게 뭐 데이트하다가 집에, 그러니까 데이트라기보다는 내 능력을 보여주고 난 걔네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 아까 그래도 약간 저기 뭐 망원 씨 좀 좋았던 게 걔네들이랑 사귈 때도 그 할 때도 요리 보여주려고 한 게 주말 농장 같은 데 가서 재료를 사와서 오늘 이렇게 해먹으면 맛있겠다 하면서 분위기 잡아.
응. 사실 참 이해가 안 됐어, 지금.
그래서 이게 자랑거리가 될지는 몰랐어, 나도.
응! 아, 나 진짜 자랑스러워. 아, 나 진짜 자랑스러워.
저는 좀 제가 아, 이것도 부족해, 이것도 부족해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요즘 너무 좋은 말이었던 것 같아요. 나 그러면 그렇게 물어볼게. 내가 만약에 지금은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 가다 좀 식는 느낌이 들면은 너는 어떻게 행동할 거야?
응. 그럼 처음부터 잘해주지 말았어야지.
그렇게 되는 건가, 얘기가?
아, 근데 막 이게 당연한 건 아니지만 오빠 왜 요즘엔 요리 안 해줘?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내가 이상한 건가?
이거 내가 좀 한번 누를게. 이거 내가 좀 한번 누를게. 이거는 내가 한번 좀.
어, 그래?
그래서 왜 안 해줘? 옛날처럼 왜 안 해줘? 이거에도 좀 약간 좀 상처받았죠. 그래서 그 외국의 여자애들은 그냥 직설적으로 바로 말해야 된다. 아, 너 이렇게 안 해도 돼. 너 힘들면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내가 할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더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페미니스트 감정인데, 그러니까 girls can do anything 이거 이 말 말고 그냥 내가 스스로 내 위치에 내 능력을 발휘하는 그거를 원했는데 내가 욕심인 건가? 그런 사람이 없는 건가? 애초에 좀 쓸쓸합니다.
말 그대로 요리 계속 해주다가 안 해주면은 오빠 왜 요리 안 해줘? 물어볼 수도 있는 건데 그거를 약간 안 좋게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건 모르겠어요. 그냥 질문이잖아요. 근데 반대로 그분이 상처가 있구나 이렇게 느껴져요.
짜자잔.
오빠 왔어?
이제 다시 시작할게.
어. 반대로 나 물어봐도 돼? 오빠가 상처가 생각이 나서 누른 거였어?
아니? 그게 아니었어.
그럼 뭐야?
그냥 내 가치관이 약간 옛날에 왜 잘해줬어?
응.
이거보다는 그러니까 같이 왜 오빠 왜 그렇게 고생하면서 해? 그렇게 하지 마. 약간 같이 이겨내자. 그러니까 같이 고생하자. 그러니까 내가 좀 더 배려할게 이런 마인드였거든. 그러니까 처음부터 왜 잘해줬어 이 말이 안 나왔고 그러니까 왜 요즘처럼 잘 안 해줘? 근데 내가 뭐가 문제 있어. 그러니까 내가 뭐 그렇게 분위기대로. 아니 뭐라고 말해야 돼?
자, 침착해.
침착해. 너무 아, 진짜.
침착해. 다시 한번 정리해서 그냥 오빠의 마인드는 왜 처음부터 잘해줬어?
그러니까 왜 처음부터 잘해줘? 왜 처음부터 잘해줘?
어어어.
이 말이
응.
결혼, 그러니까 솔직히 그냥 편하게 말하면 결혼 상대까지 생각한다 하면은 그런 형식은 혼자까지는 안
지금 거의 막 손자 봤네, 오빠? <laughs> 돌잔치 했어, 지금?
그러니까 약간 그런 가치관이 있어. 약간 내가 그냥 내 연애 경험상 내가 잘해주는 거는 이 사람이 받았, 그러니까 너 이렇게 안 해도 나도 할 수 있어라는 걸 보여주거든.
어.
외국의 여자애들.
오빠 언어 영역 몇 점이었어?
아, 이해가 안 갔지. 아, 그래서 내가 말이 지금 두서가 없긴 한데.
<laughs> 아니, 반대로 우리의 질문의 요지를 잘 파악 못한 것 같아.
그래? 나는 그냥 그 같이 그런 이런 내가
그럼 반대로 내가 어떻게 해결해 주길 바랬어?
그냥 그 말을 안 했었으면 좋았었어. 이거 왜 안 해줘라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예전 같지 않네.
어,
약간 약간 그렇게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지 계속.
예전 같지 않네. 그거 똑같은 말 아니야?
오히려 우리를
오빠 반대로 직설적으로 말하는 걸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직설적으로 오히려 말해줘서 아 그럼 내가 고쳐 나갈게. 근데 너도 그런 식으로 하는 건 좀 아니었던 거야. 그렇게 서로 이렇게
약간 정확한 자기의 감정을 약간 표현하는 게 조금.
그것도 필요한데 좀 많이 감춰.
아, 근데 진짜 아니 오빠가 성격이 절대 나쁜 게 아니라 표현을 제대로 못해서 그런 거야.
맞아. 그러니까 뭔 말인지
어, 대박이지? 나 약간 한 박사님으로 오늘 나온 것 같아.
진짜 나 오늘 금쪽이야. 담임 선생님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면서 지금 나 진짜 지금도 늘 일하면서도 요리하면서 늘 성격을 많이 감춰가지고 아 잠깐만.
아, 예, 아니야.
울지 마.
<laughs> 네, 이런, 아, 네. 아, 네, 이런.
아니야. 내가 너무 상처 주는 말을 했나?
아, 그러니까 내 감정을 주체를 못 해가지고. 아, 완전. 내가 울컥하는 게 좀 있어. 그래서 난 이렇게라도 표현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충분히 표현했어.
<laughs> 내가 잘하는 것도 보여줬고, 내가 이 사람을 얼마큼 더 아껴주고 해줄 수 있다는 걸 난 다 보여줘서
나는 그래서 오빠가 자존감이 좀 높아졌으면 좋겠어. 그냥 진짜 본인이 알고 있는 레시피고 더 맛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는 과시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다 하는 거지. 그치. 오히려, 그러니까 나는 그걸 몰랐던 거지. 계속 못 느끼고 있던 거고. 네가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오히려 좀 더
예, 우리 금쪽이 힘내라!
예. <laughs>
<laughs>
어느 보면 서로 이렇게 도움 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너무 즐거워. 이거 어떻게?
이제 그만할까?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거 열린 결말로.
열린
<laughs> 알아서도 생각하시겠지. 열린 결말로. 저도 저를 아직도 모르겠네요. 그냥 진짜 이 좋은 분위기 더 안 깨서 누른 것 같아요.
이런 사람도 있구나라고 느낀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말을 못하는 사람은 처음 보고. <laughs> 이 사람이 과연 나중에는 생각을 정리해서 제대로 말할 수 있을까? 약간 그거를 저는 약간 유도를 한 것 같아요, 반대로. 이거는 거의 언어 교실을 한번 신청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문화센터에 그런 거 잘 돼 있거든요. 약간 성인반으로. 말 그대로 오빠가 자존감이 좀 더 높았으면 좋겠고.
나한테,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거 잘 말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래서 너무 고마워.
다음에 또 봐.
다음에 또 봐.
안녕.
티오 다은 오빠. Hi, 난 다빈스. 오늘 이렇게 더운 날 습한 날 멀리까지 차 끌고 와줘서 진심으로 고마웠어. 또 나를 위해서 장도 봐주고 요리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진심으로 맛있었어. 대화를 하면서 안타까운 부분도 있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줬으면 좋겠고 오빠가 조금 더 괜찮아졌으면 하는 거는 자존감을 좀 더 키워서 대화를 할 때 생각을 잘 정리해서 말했으면 상대방이 잘 이해할 것 같아. 좋은 여자 만나길 바랄게. 그럼 이만. PS. 아, 요리 진심 맛있었어. 집에 가서 꼭 해먹을게. 다빈이가. 안녕.
From 다빈이가. 너무 좋네요. 이런 피드백까지 해줘서 너무 고맙고, 제가 가지고 있던 게 많이 바보스러웠던 것 같아요. 약간 그러니까 한국 여자랑은 분명히 이런 사람도 있고 있는데 내가 너무 한정적으로 보고 내 그 고집대로만 하지 않았나. 좀 더 성숙해지는 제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나에 대한 모든 걸 다 보여준 것 같아. 진짜 오늘 잘했다. 사랑한다, 내 자신. <laughs> 진짜 내 자신한테 사랑한다는 말 잘 안 하는데 <laughs> 좀 그거 하긴 하네요. 아, 더 울컥하네 진짜. 미치겠네. 아. 네, 됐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25살 모태솔로 김태성입니다.
목탁 가지고 온 이유가?
재미를 유도하기 위해서 가져왔다, 예, 그런 식으로. 이건 약간 내려놓고, 제 이상형은 일단 눈이 많이 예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웃기려고 많이 노력을 할 텐데 잘 웃어주시는 분이었으면 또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교가 많으신 분, 애교가 많으신 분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디였지? 오, 저기까지 굴러갔네?